네, 저는 충주 공장 화재 폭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폭발 사고가 난 지 5일이나 지났는데요. 지금도 매캐한 연기가 나고 있습니다. 지금 사고 현장에는 군인, 경찰, 소방관, 또 충주시 직원들이 나와서 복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보시다시피 지금 공장이 뼈대만 남고 그 뼈대도 폭발의 후유증으로 거의 녹아내린 그런 상황입니다. 맨 처음에 폭발한 장소에서부터 한 100m 이상 떨어진 공장 건물에도 화재의 흔적이 남아있을 정도입니다. 20km 떨어진 충주 시내에서도 이 폭발 굉음이 들렸다고 하니까 그 당시에 그 충격, 화재가 어느 정도인지 가늠이 되고 있습니다. 이 화재로 피해를 입은 기업, 거기 종사하신 분들 놀라셨을 텐데 잘 피해가 복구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.